안녕하세요. 혼마골프와 함께 골프 감각 깨우는 레슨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 이번 레슨은 워터해저드 두려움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해볼 건데요. 많은 아마추어 분들에게 워터해저드는 공포의 대상이죠. 왜냐하면 거의 대다수의 골퍼분들이 워터해저드를 무리하게 넘기려고 했다가 해저드 안으로 공을 빠뜨려 본 경험이 많기 때문이에요. 워터해저드를 무리하게 넘기려고 했을 때는 우리가 퍼올리는 스윙을 한다던가 급해지는 리듬이 나온다던가 평상시 연습장에서 하지 않았던 스윙들이 나오겠죠. 골프는 코스와의 심리 싸움이라고도 하죠. 오늘 그 워터해저드에서 어떻게 하면 심리전을 이겨낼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워터해저드 앞에서 몸이 굳어버리는 원인 중에 하나는 눈앞에 보이는 워터해저드를 지나치게 의식하기 때문인데요. 우리의 목표점은 해저드가 아닌 해저드 그 너머의 그린 혹은 핀 주변이기 때문에 그 목표만 의식을 하고 스윙을 하시는 게 스윙이 굳거나 리듬이 빨라지지 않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워터해저드 앞에서 남은 거리보다 조금 더 넉넉한 거리의 클럽 하나를 더 챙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캐디님께서 제가 이 해저드를 넘길 수 있는데 백 미터의 여유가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보통 대다수의 아마추어 분들이 내가 일반적으로 백 미터를 다 보내는 그런 클럽을 선택을 하시는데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백 미터를 가는 클럽을 정할 때는 런이 포함된 토탈 거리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해저드를 넘기는 거리는 캐리로 백 미터 이상이 나와야지 우리가 안전하게 해저드를 넘기고 타겟에 가깝게 보낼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남은 거리보다는 한 클럽 더 여유 있는 클럽을 해저드 앞으로 같이 가져가시는 걸 권유해 드립니다. 워터해저드 앞에서는 긴장감 때문에 실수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클럽 선택만 잘 하셔도 샷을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레슨 유익하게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